하루하루 세계를 빛낸 100명의 위인들. 90번째 위인. 자유와 평등을 위해 일생 동안 포기하지 않은 만델라. 위인 만델라. 나라 남아프리카 공화국. 시대 현대. 출생 1918년, 사망 2013년. 직업 대통령. 어떻게 싸우면 이길 수 있을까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아마도 강한 무기가 있어야겠죠? 그렇다면 가장 강한 건 뭘까요? 군인이 쏘아대는 총? 마구 휘두를 수 있는 칼? 남아프리카 공화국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자 인권운동가였던 넬슨 만델라는 아파르트헤이트에 맞서 말과 글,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마음으로 싸워 이겼습니다. 만델라는 흑인들의 자유와 평등을 위해 싸웠고 종신형을 받아 감옥에 갇혔지요. 감옥에서도 저항운동을 펼치며 27년 동안의 고된 노동을 버텨냈어요. 마침내 풀려난 만델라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최초의 자유총선거에서 대통령이 되었고 인종차별 정책을 없앤 공로로 노벨 평화상을 받았습니다.